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리라고 해서 그리는 거잖아요.
아니요, 이건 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리는 겁니다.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아, 오늘 휴방하려 했는데 투게더에 너무 내 심리를 꿰뚫는 그림을 발견해서 찔려서 켰어요.
네.
오늘 뭐 하냐고요? 그림이나 좀 그릴까요? 그려줬으면 하는 거 있나요? 아, 그거나 그릴까? 도레도레. 시카바네. <laughs> 아니, 존나 유명한 만화거든요.
브라이는 빈뚝도 많지만
아니, 제 취향이 아니고 그냥 캐릭터 자체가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씨발 우리가 매력적이네 이러면 미친 새끼라고 하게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도 인정할 건 인정해요. 어디 뭐 간만에 그려볼까요?
아니 씨발 왜 들어.
<laughs> 아니요.
이 새끼 이제 우리가 말 안 해도 알아서 준비.
아, 이 캐릭은 한 번쯤 그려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런 적 없잖아요. 보통. 개 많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아, 바로 왜 이렇게 다들 발작해? 좋아서 그래? 오케이. 솔직하네요.
원고하기 바쁜데 허리를 찾아본 건가요?
아, 그냥 넷플릭스로 만화 보면서 그린 거예요. 아, 그리진 않았어요. 본 거예요. 아, 그니까 씨야 원고를 그렸다고. 만화를 보면서. 존나. 근데 나 좀 잘 그리는 듯?
허리춤은
허겁지겁 방송 키자마자 허리 그림 냅다 후려갈기는 거 역하네.
<laughs> 아, 뭘 후려갈겨요. 얘가 제일 호감이냐? 아, 저 원래 레츠코에서 하 캐릭터 좋아했거든요?
그래도 생각 둘 다 상반신 납작한 것.
얘 아주 캐릭터성이 아주 좋아요, 얘가. <laughs> 대승차신군 아니냐고? 비슷해요.
전에 까치 그릴 때부터 쎄하더니 그런 거였어.
아니라니까, 씨발. 근데 잘 그렸죠? 왜 묵언 수행하냐고? 아, 원래 좀 그림 집중해서 그리면 말 잘 안 해요. 아, 근데 이런 거 그릴 때 또 열심히 안 그리면 열심히 안 그린다고 또 뭐라고 하는 사람 나온다? 이렇게 하고,
좀 꿀리긴 하네.
씨발 존나 잘 그렸는데? 나쁘지 않군요. 개 빨리 그렸다. <laughs> 넌 박지모 웃지 마라. 존나 너무하네.
자신의 분야에 최선을 다하시는 레바님 응원합니다. 억까에 휘둘리지 말고 열심히 해주세요. 진짜 이런 거 그릴 때만 이렇게 열정적으로 반응해주니까 제가 이렇게 종종 그리는 거 아니에요.
나는데.
옆태도 한번 그려봐야지. 아니 왜 이렇게 씨발 채팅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씨발 미쳤어요? 아, 이 만화를 보면서 느꼈어요. 이 캐릭터는 무조건 뜬다.
미안해 니노. 아루야, 나 이제 얘가 제일 좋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 된 거 여러분도 즐기시는 게 어때요? 와, 이렇게 가성비 좋은 존재가 있을까? 평소에 한두 시간 그려서 그냥 그렇게 되는데 이거는 뚝딱뚝딱이며 사람들 발작하는데.
진짜 손놀림 신나가지고 저 암컷으로 한 페이지 가득 채울 생각이나 보내.
<laughs> 야, 귀여워 이지랄.
솔직히 furry 참에.
이번엔 어떤 모습으로 그려드릴까요?
안 해요. 그냥 계속하세요.
아이고, 2만원 후원 고마워요.
근데 이거 대체 뭐냐고 하는 사람 되게 많이 보이는데 유명한 거 맞아? 형한테만 유명한 거 아니?
아이, 존나, 아이, 유명한데?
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리라고 해서 그리는 거잖아요.
아니요, 이건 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좋아하라 하니까 저도 이렇게 열심히 그리는 거죠.
레바용 초창기 방송부터 시청해온 시청자입니다. 오늘만큼 솔직하고 집중하면서 사랑에 빠진 모습
사랑에 빠진 모습이라니요.
지금까지 자기 취향에 furry가 없어서 furry 싫어하는 척한 거네. 레바야, 첫사랑 찾은 거 축하해.
<laughs> 첫사랑이 지랄한다. 근데 잘 그리지 않았나요?
드디어 너의 길을 찾았구나.
아니 근데 18 이런 날도 있어야지. 정상 성욕자 새끼들 내로남불 오지네.
아, 싸우지 마!
그려주라.
아비터, 중재자라는 뜻.
털이충.
지내봐요.
<laughs> 귀엽긴 하네. 아이, 고마워요.
여기서 제일 광기인 사람, 채팅 안 치는 사람.
형 왜 볼 때마다 이런 거 그리고 있는 걸.
이럴 때만 당신이 왔나 보죠. 이런 거 씨발 맨날 그리는 거 아닌데.
이 새끼 내가 자다 6시에 일어나면 한 종이에 20개는 그려 보이스.
웃기네요.
뚝딱 할 거 같은데.
님 지금 이거 그리면서 좋아하고 막상 쇼츠 올라가면 편집자 존나 갈굴 거죠.
아니, 그 의도가 중요해요.
와, 솔직히 레바 포켓몬 비지.
로로로로.
한 마리는 우연, 두 마리는 필연, 세 마리는 운명, 그리고 네 마리는 욕구.
<laughs> 욕구 이지랄한다. <coughs> 여태까지 밀린 거 그냥 받는다고 생각하세요.
5주년 레바님 하이.
두 번째 그림이 끔찍하다고? 이거요? 아, 이제 졸린데? <laughs> 어처구니가 없다고. 뭐가 어처구니가 없어.
씨발년아.
<laughs> 이런 날도 재밌지 않나요? 유시월님 혼자 나락나락 치지 마세요.
한시 따지르고 졸린데 이지랄.
<laughs> 아니, 원래 오늘 휴방하고 내일 좀 오래 하려고 했어요. 이거 오늘은 좀 약간 보너스 타임.
이 새끼 furry만 그리고 싶어서 인간 그리기 전에 졸린 척하고 튀려는 것 봐라요.
아, 근데 <laughs> 존나 졸리긴 해요. 그럼 내일 점심에 올게요. 점심 어때요? 점심에 와서 6시간 그림 방송 어때?
형 근데
아 지금 왔는데 망했네. 오늘 뭐뭐 그렸음?
오늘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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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아, 일단 가성비가 존나 좋잖아요.
사기에 빠졌냐 왜?
존나 쉽고 빠르게 그릴 수 있는데 효과는 확실한. 하여튼 그러면 내일 보도록 합시다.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놓고 아이고 너무 오래 자버렸어요.
<laughs> 아니, 그니까 일찍 자야 되는 거지.
이 지랄하면 알지?
지금 바로 자러 갈게요. 내일 봐요.
레바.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